한 거의 10년 전에 허리 수술을 했어요. 10년 전에, 지금 내가 60대니까 10년 전에 허리 수술을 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재활을 한 3년을 하고 다시 공을 쳤어요. 이제 테니스를 쳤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고관절이 이렇게 사타구니 쪽 고관절이 이제 갑자기 이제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관절 치료를 받으러 정형외과를 갔는데 처음에 물이 찼다, 이제 이렇게 시작해서 이제 치료를 받았죠. 근데 한 달 치료를 약을 계속 먹으면서 치료를 받았는데 이제 그 제가 약에 대한 알러지 반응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굴이 띵띵 부은 거예요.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한의원으로 다니고 계속 이제 무슨 치료를 받았어요. 근데 계속 병원마다 치료를 받고 이제 하니까 병원에서는 이제 인공관절을 넣는 수밖에 없다. 세 군데 병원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제 다른 한 군데에서는 이제 그 이제 허리 수술을 한 그것도 이제 인공뼈를 놓고 하는 허리 수술이라 이미 큰 수술인데 또 인공관절까지 넣게 되면은 이제 재활하는데 굉장히 힘들 것이다. 그리고 아직 나이가 그 인공관절의 그 기간이 15년에서 20년 정도를 잡으니까 지금 수술을 하게 되면 또 7, 80, 70 후반에 또 다시 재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일단 그 재활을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재활을 하면서 수술을 좀 늦춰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고관절을 이제 재활을 위해서 재활 병원 다니고 또 그 무슨 요가, 그러니까 치유 요가 같은 이렇게 고관절을 살리는 어떤 무슨 요가를 다니면서 쭉 지금까지 이제 하는데 무릎까지 아파서요, 사실. 그러니까 고관절이 아픔으로써 이렇게 다른 부위까지 같이 이렇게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대요. 근데 그러니까 치료를 받고 이렇게 뭔가를 하면 조금 나아지는 기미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점점점 그 병원 치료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고관절이 처음에 어떻게 아팠냐면요, 제가 사타구니가 아파서 다리 한쪽이 움직여지질 않았어요. 거의 한쪽은 거의 못 쓰고 한쪽으로만 이렇게 질질 끌면서 이렇게 다니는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쪽 고관절은 쓰고 한쪽 고관절은 못 쓰니까 이렇게 비대칭이 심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랬는데 이 발가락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이쪽 다리가 정말 엄청 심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이거 더 이상의 치료는 없으니까 그냥 뭐 포기하고 그 휠체어를 탈까 이런 생각을 사실은 했었어요. <laughs> 그랬는데 이제 우연한 기회에 누가 이제 여기서 뭐 치료를 했는데 굉장히 좋아졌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사실은 고관절을 치료하러 왔던 거는 아니에요. 처음 여기 왔을 적에는 그때 이제 어깨도 슬슬 같이 아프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다시 이걸 괜히 오래 놔뒀다가 이제 또 다리처럼 이렇게 심각한 지경이 오면 안 되니까 어깨 치료를 받으러 사실은 왔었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선생님이 하시는 이렇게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고관절의 문제는 딱 고관절의 문제가 아니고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름이 통해야 되고 뭐 이런 뭐 치료 얘기를 하시면서 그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현재. 근데 사실 처음 받았을 때랑 지금을 이제 비교할 사진 이런 게 없잖아요, 사실. 근데 저는 거의 매일 기적을 경험하고 간다 그러나요? 이게 처음 치료를 받으러 올 때하고 치료받고 나갈 때가 달라요. 그래서 처음, 지금은 거의 기적이 이 다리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이거는 정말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겠죠. 이게 <laughs> 다리가 이렇게 움직여지지를 않았었거든요. 그랬는데 다리가 이제 이렇게 발가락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통증이 없어요. 소통하는 이런 거 치료를 해주시고 나서. 그래서 지금 거의 저는 기적을 경험했다 그러나, 그래서 혹시 이제 병원에서 수술을 받는다던가 이렇게 수술 외의 방법을, 그러니까 수술을 안 받고 싶은 환자들이나 이런 저 같은 경험, 그러니까 저처럼 아픈 사람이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치료를 받고 <laughs> 저 같은 그 경험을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제 이런 방법이 있는 치료를 모르는 사람은 그냥 끝까지 모르고 그냥 다리를 절룩이면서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이 좋아서 알게 돼가지고 이런 치료를 받고 지금 이렇게 다리를 까딱까딱 <laughs> 움직이면서 웃을 수 있는 이런 경지에 도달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처음 치료 받을 처음에 이거 아픈 걸 어떻게 설명을 할 방법이 없으니까 10으로 아팠으면 지금은 한 3 정도, 요 정도. 그러니까 이쪽 안 아픈 쪽에 비해서 완전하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밤에 잘 때 통증 막 쿡쿡 쑤시는 통증은 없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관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치료를 받아도 약을 먹어도 이렇게 자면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려 할 때 이렇게 콕 찌르는 아픔, 이렇게 저리는 아픔 때문에 이렇게 잠을 푹 못 잔다 그래야 돼. 이 아픔 때문에 잠에 계속 깨면 굉장히 진짜 기분 나쁘거든요. 막 두시고 세시고 이렇게 뒤척이다 말고 허리가 아파서 다리가 아파서 이렇게 딱 깨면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데, 일단 지금은 일단 잠은 편안하게 자고, 근데 완전히 정상처럼 수술 전처럼 정상처럼 걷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마음을 많이 한 10년 지금 계속 재활 치료를 받으면서, 왜냐, 그러니까 저는 다시 공을 치고 싶은 그 <laughs> 욕심에 재활 치료를 굉장히 열심히, 그러니까 어디 좋다? 그 병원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사실. 이제 10년 동안을 그 병원비 투자한 게 아마 집 한 채는 살 수 있을 거예요. 작은 <laughs> 집 한 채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 그러니까 거의 지금 이제 60이 넘은 이 나이에 그랬는데, 지금은 다리가 까딱여지고, 까딱여도 아프지 않고, 뛰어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완전 기적을 경험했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서 받는 치료가 이렇게 막혀 있는, 그러니까 근육이 막 이렇게 많이 경직돼 있고 안 쓰니까 이렇게 굳어 있는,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이쪽은 올라가는데 이쪽은 안 올라가거든요. 이제 그런 힘든 그런 거를 이렇게 풀어주는, 저는 무슨 수술, 아니, 무슨 치료인지는 잘 몰라요. 경락 마사지, 그러니까 다른 데서 받았던 경락 마사지의 개념 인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이렇게 좀 강해요. 강하고 아프고, 문문칩이라는 거를 이제 여기다가 뭐 이제 아픈 부위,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설명하시기는, 그러니까 제가 어깨가 아프면 어깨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통하는 뭐 어디 뭐 그 위치 있죠. 뭐 여기 어저께 뭐 소장 뭐 어디가 뭐 안 좋으면 뭐 이렇게 막혀서 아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어저께 여기 문문칩이라는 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문질러주는 그런 그 정도의 치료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그걸 하고 한 2시간 지나니까는 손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이게 기적이죠, 그렇죠? 이게 정말 안 믿으면 사기라 그러고 믿으면 정말 기적이에요. 이거는 <laughs> 정말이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저처럼 아픈 사람이, 그러니까 병원에서 해결해 줄 수 없는 부분의 아픔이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일단 뭐 뼈가 부러졌다, 수술해야죠, 뭐 이렇게 뭐 이런 정도의 그 치료, 아니면 통증이 있어요, 약 먹어야죠, 이 정도 치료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해주시는 뭐 이게 문문칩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경락이 통하게 하는 뭐 어떤 그런 기적적인 <laughs> 치료, 저는 잘은 모르는데 그런 걸 해주시고, 저는 어쨌든 무슨 너무나 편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이 막 아팠던 부분이 아픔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정말 진짜. 고관절, 무릎, 어깨, 그러니까 거의 다. 그리고 제가 머리도 처음 제 머리를 이렇게 막 눌렀을 때는 막 머리를 쪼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점점점 이렇게 뭔가가 풀리니까 이렇게 이런 데가 아프지가 않는 거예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몸이 아픈데 안 아플 때가 어디 있겠어요. 딱 아프면 거기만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이걸로 인해서 잠을 못 자고 이렇게 이 악순환은 저는 이렇게 도미노 무너지듯이 건강도 여기 한 군데만 아프면 딴 데가 다 건강하고 이게 아니에요. 보면은 저는 건강을 굉장히, 그러니까 운동도 젊었을 때부터 쭉 많이 해왔고 그 건강에는 너무너무 자신 있었던 사람인데 딱 허리 수술하면서 이제 이렇게 한 군데가 딱 무너지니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계속 이렇게 줄줄줄줄 나빠지는 거예요. 허리가 나빠지고 고관절 나빠지고 무릎 나빠지고 발도 아프고 이렇게 발목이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너무너무 심각한 지경이 오니까 이렇게 재활 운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활을 하라고 병원에서는 그러죠. 수술한 다음에 열심히 걸어 다니세요. 그 걸어 다니면서 그 칼로 찌르는 그 아픔을 한 발 한 발 뗄 때 그 아픔을 모르면은 <laughs> 그렇게 우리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여기는 일단 저는 그 문문칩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이렇게 다른 부위를 그걸 똑같은 걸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아픈 데는 안 아파요. 근데 이렇게 내가 문제가 있는 자리에 그 경 흐르는 그 지점에 이런 데다 이렇게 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 막 자지러지게 아픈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받는 2시간은 정말 <laughs> 지옥인데 그게 끝나고 나면은 진짜 나를 너무 편안하게 놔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아요, 정말. 이 치료가 <laughs> 끝. <laughs> 끝이에요.
정말 그래요. 이게 뭐 제가 누구한테 포섭받고 이런 게 아니죠. 내 돈 내고 <laughs> 내가 와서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건강한 사람인데 이 허리를 처음 수술하면서 그 다음 고관절 아프고 무릎 아프고 하니까 무너지더라고요, 사실.
아프셨던 것 때문에 힘들었던
그러니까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막 지금도 마음은 막 뛰어다니고 싶고, 지금도 재활을 계속하는 이유가 그냥 편하게 누워있고 그냥 뭐 제가 뭐 직장 다니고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집에서 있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일단 좀 활동적으로 이렇게 놀고 싶은데 <laughs> 못 노니까 그게 좀 답답한 부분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그 모임은 계속 나가거든요. 왜냐하면 8년째 못 치고 있지만 모임은 계속 나가요.
골프
아니요, 테니스. 그러니까 골프는 운동도 아니에요. 이 테니스에 비하면. 그래, 지금 친구들은 아직 치고 있고, 뭐, 그러니까 이제 모임에 나가서 수다 떨고 이제 나의 그 경험담을 얘기하고, 왜냐하면 한쪽 운동을 하다 보면 대부분 다들 문제가 있어요. 허리도 아프고, 뭐, 고관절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렇게 운동이 재미있으니까 그 뭐 치료를 받으면서 운동을 포기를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하여튼 뭐, 일단 저는 일단 너무 좋아요. <laughs> 이 그 문문칩이라는 게 처음에 이제 이게 도입되기 전에는 그냥 뭐 다른 경락 정도로 받았었는데, 그 스님이 어느 날부터 뭐 이상한 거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서 이제 환자 따라 사람 따라 어디 아픈 부위에 따라 치료하는 방법이 다 각양각색인 거예요. 근데 효과는 정말 안 받아본 사람은 <laughs> 경험할 수 없는 신세계 뭐 이런 거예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나 사실적인 나의 경험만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유튜브를 찍으신대요. 그래갖고 만약 이제 방송 나가면은 정말 실사례자가 나니까 내가 그거를 증명해 주겠다. 내 다리가 처음에 움직이지 못하던 내 그 다리가 기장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이쪽은 두꺼운데 이쪽은 안 써가지고 여기가 한쪽이 이렇게 가늘어 갖고, 그러니까 요가복을 입으면 그게 표가 나잖아요. 요가장에서는 또 한쪽 다리는 굵은데 한쪽 다리는 이렇게 완전 비대칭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했었는데, 일단 그게 지금 거의 눈으로는 확인이 안 될 정도로 정상으로 이렇게 돌아왔거든요. 뭐 이런저런 이런 얘기를, 이 기적 같은 얘기를 내가 꼭 이렇게 해드리고 싶다. 이렇게 만약에 이런 치료를 몰라서 못 받고 이렇게 답답해하는 그 과거에 나 같은 환자가 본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의미로 내가 이렇게 무료로 찬전 치료를 <laughs> 해드리겠다 제가 이랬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어제 아침에 전화 와가지고 뭐 무슨 갑자기 뭐 진짜 느닷없이 세수만 하고 뛰어나와가지고 <laughs> 가까운 거리도 아니에요. 저희는 군포 살거든요. 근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음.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다리가 이 상태에서 이 좌우 움직임이 1도 없으신 분이었거든요.
너무
그래서 오실 때 앉지도 서지도 안절부절 하시던 분이었는데, 처음 오실 때 뵙기에 좀 소개를 받아서 오시긴 했는데 뵙기에 너무 안쓰러울 정도로 통증을 많이 호소하고 있었는데, 그날로 통증은 해결을 해드렸는데, 이제 문제는 발목이 이렇게 꺾인 상태이고 발에 힘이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고관절 라인이 아예 손도 못 댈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아파했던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결을 하고 하는 과정 중에 이제 칩을 붙여서, 칩은 물론 합곡, 당연히 합곡에 붙이고요. 양쪽 합곡에 붙여드리고, 근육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태충에도 당연히 붙여야겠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발 상태가 너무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 구분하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붙였다라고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비장 라인하고 간경라, 위장 라인, 그 다음에 마지막 신장 라인까지, 방광경 라인까지, 뒤에까지 다 붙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리가 정말 상상외로 너무 심각한 상태였거든요. 통증뿐만 아니라 다리가 가지고 있는 형태상으로도 너무 이렇게 비정상적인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은 악소리 안 하고 조용히 <laughs> 계시는데 처음에는 정말 비명소리가 <laughs> 닿기만 해도, 손만 닿아도 비명소리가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웬만큼 눌러도 전혀 끄떡 안 하시는데, 이거를 정말 이 상태를 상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개 잡는 줄 알았죠. <laughs> 많이 많이 웬만큼은 뭐. 맞아요.
이 똑바로 있는 상태를
예, 예. 내 다리를 움직이지를 못했으니까 발가락.
이걸 자체를 아예 움직이지를 못했으니까요. 발뿐만 아니라 고관절 자체를 못 움직였으니까. 다리가 움직이는 것도 움직이지만 통증을 잡았다는 거, 주무실 때 통증 없이 편히 잘 수 있다라는 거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도 정말 처음 오실 때 생각하면 제가 너무 제가 눈물을 흘릴 정도로 굉장히 힘들어 하셨거든요.